경고! 당신은 대머리머리 정신공격을 당했다. 이 글을 비대머리인 자가 읽는다면 급속도로 대머리화가 진행되는 행운을 얻을 수 있다. 혹시 이를 저지하고 싶다면 해당 환상체의 작업에 투여되어야만 한다. 덧붙여서 당신의 베개에서 머리카락이 10가닥 이상 발견되었을 땐 해당 도감을 3번 이상 정독할 것을 권한다. 나 정말이지 엄청나게 행복한 꿈을 꿨어. 출근을 했는데 모두가 대머리가 되어 있는 거야. 제임스 선배도 너도 포함해서 이곳에 있는 모두가, 어쩌면 회사 밖 사람들까지도. 빌 직원은 이날 노래하는 기계에 의해 불운한 사고를 당했다. 많은 직원들이 그를 추모했다. 그 직후에 Bald is awesome! 환상체가 등장했다. 우리는 모두 볼드 빌을 추모했다. 해당 환상체를 접촉하면 약 1시간가량 대머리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에 대해 말하거나 쓰게 되며 최종적으로는 스스로를 대머리화시킨다. 대머리가 된다면 머리를 감고 말리는 시간이 절약됨으로써 남들보다 부자가 될 수 있다. 해당 환상체에게 대머리인 직원을 투입시킨다면 아무런 반응이 없을 것이다. 대머리는 탈모 걱정도 없다. 만약 비대머리인 직원을 투입시킬지 해당 직원은 스스로의 머리를 삭발한다. 대머리는 태양권도 쓸 수 있다. 이 환상체의 목표는 지구상의 모든 인류를 대머리화시키는 것이다. 대머리인 직원이 많아진다면 우리 회사에는 더 이상 전구가 필요 없을 것이다. 이로 인해 엄청난 예산을 아낄 수 있다. 대머리 직원을 보내지 않을 시 에너지 감소가 된다. 1억 귀족들은 전부 대머리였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? 그들은 매일 가발을 바꿔가며 썼다고! 그리고 방금 회사 규칙을 몇 가지 추가했다. 원형 탈모인 직원을 놀리는 새끼 직원을 발견할 시 해당 직원을 다모증이라고 부르며 휴게실 이용을 무기한 금한다. 그리고 사내 토론 모임, 왜 대머리 바비 인형은 존재하지 않는가와 사내 맛집 탐방 모임, 사랑스러운 문어, 환경 모임, 사라져가는 대머리 독수리 등의 가입을 일체 금한다. 이 규제는 해당 직원의 두피에 머리카락이 한 개 미만일 때 풀린다. 마지막으로 지금 내 옆에서 조용히 탈모약을 복용하고 있는 TH 직원에게 이 도감을 바친다. 이 환상체는 원형 탈모 환자들의 꿈과 희망이 담겨있는 환상체다. 당신은 대머리인가요? 혹은 대머리화가 진행 중인가요? 나는 그렇다고 말했다. 로보토미는 당신을 환영합니다. 관리자님, 언제 머리를 밀으셨나요?